Good shot입니다.
뒤돌리기, 네, 완벽하게 들어갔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단 한 점.
챔피언십 포인트 스롱피아비.
와, 이렇게 챔피언십 포인트를 스롱 피아비가 먼저 맞이하게 됐습니다.
네. 그래도 제일 쓸만한 무기 뒤돌리기죠.
네.
조금 두껍게 맞았지만 그래도 길게 뻗습니다.
자, 스롱 피아비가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네.
대단한 역전승을 차지하게 됐고요.
<laughs>
<laughs> 바로 트로피를 집어드네요. <laughs>
저 트로피를.
정말 오늘 힘든 경기였는데 역시
네.
에버콜라겐 LPBA 챔피언십
오늘 스롱 피아비 처음부터 단 하나의 무기 뒤로 돌려치기로 마무리를 했어요.
그렇죠.
<laughs>
네. 다른 좀 무기가 거의 말을 듣지 않는 상황에서 뒤돌리기 잘 적중시켰고 마지막 챔피언 포인트까지 뒤돌리기로 끝을 냈는데 오수정 선수 여섯 번째 세트에서 마지막 챔피언십 포인트가 있었단 말이에요.
네. 네.
그거를 3뱅크의 방향 설정에서 조금 아쉬운 면을 보여주면서 아깝게 지금 챔피언 자리에 오르지 못했는데 그래도 정말
그렇죠. 네.
이로써 스롱 피아비 선수는
좋은 매너로 끝까지 잘 싸워줬습니다. 오수정 선수.
네.
김정숙, 강지연, 이미래, 김예은, 김세연에 이어서
이번 경기 보면서 오수정 선수의 또 강점을 많이 발견할 수가
네.
트로피 2개 이상 가진 여섯 번째 선수가 됐습니다.
있었습니다. 오수정 선수 입장에서는 1, 2세트를 먼저 가져가면서 출발했기 때문에 오늘 정말 많은 아쉬움이 있겠는데요.
네.
다시 한번 준우승에 머물게 됐고요. 스롱 피아비는 올 시즌 이제 유일한, 다승자가 됐죠.
그래도 2승째죠.
하늘이 내린 땅 태백에서 열린 LPBA 단독 최초의 대회
그 어려운 와중에서도 기어코 해냈습니다.
네. 이거 정말 정신력의 승리네요.
최초 우승자가 된 스롱피아비.
네. 그러니까 지금은 저렇게 울먹일 수밖에 없어요.
자, 여러분, 끝까지
얼마나 힘든 경기를 했는지 모든 당구 팬들이 다 같이
네.
멋지게 싸워줬던
봤단 말이에요.
그렇죠.
오수정 선수에겐 더 큰 박수가 필요합니다.
저도 제가 지켜본 경기 가운데 스롱 피아비 가장 힘든 경기가 아니었나 싶은데요.
네. 확실히 그 프로 선수라는 건 안 될 때도 어떻게 해서든 그 결과물을 만들어낼 줄 알아야 프로다. 그런 얘기가 있는데 바로 그 스롱피아비 선수가 오늘 그런 경기를 보여준 거죠.
네. 네, 오늘 3천만 원의 우승 상금을 가져가게 된 스롱 피아비 선수입니다.
잠시 후 에버콜라겐 LPBA 챔피언십 앳 태백 시상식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원래도 상금 랭킹 1위였는데 훌쩍 더 달아나게 됐죠?
참석해주신 내빈 여러분께서는 테이블이 있는 경기장 안으로 들어와 주십시오.
네, 시즌 상금이 지금 2,900만 원대였거든요.
그렇죠. 그러면은 이제 6천만 원 가까이 확보하게 됐고 또 남은 대회들이 있고 월드 챔피언십도 있기 때문에 스롱 피아비가 올 시즌 얼마나 많은 상금을 또 모으게 될지도 궁금합니다.
네. <laughs> 네.
와, 이게 <laughs> 마지막에 초조하게 지켜봤던 샷인데요.
네.
<laughs> 결정되자마자 트로피부터 가지러 가네요.
<laughs>
<laughs>
스롱피아비 선수는 또 이렇게 상금을 받으면 늘
에버콜라겐 LPBA 챔피언십 태백의 챔피언은
네.
그 캄보디아의 가난한 그 고국의 어린이들을 위해서 또 돈을 많이
아. 네.
에버콜라겐 LPBA
쓰잖아요.
그렇죠.
챔피언십의
참 그런 모습은 너무나 좋습니다.
네.
그래서 그 간절함이 계속 유지가 되고 그 집념이 계속 끊이지 않게 나오고 있는 거죠.
네. 네. 자, 올 시즌 1차전에 이어서 지금 5차전 다시 한번 우승을 차지하게 됐고, 올 시즌 확실히 스롱 피아비가 대세라고 느껴지는 게 결승만 3번, 그리고 모든 대회 8강 이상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완벽히 자신의 시즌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네.
아, 오수정 선수 참 저렇게 진심으로 따뜻하게 또 축하를 해주네요.
네. 사실 많이 속상할 것 같기도 한데.
그렇죠. 눈앞에서 놓친 그 우승 아닙니까?
그렇죠. 네. 따뜻한 마음이 느껴지네요.
네.
네, LPBA 투어 시즌 5번째 대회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시즌 상금이 바로 뭐 5,900만 원으로 단연 1위가 됐습니다.
네. 지난해 이제 상금 랭킹 1위 김세연 선수가 1억이 넘는 상금을 획득을 했는데요.
그렇죠.
올해도 스롱 피아비가 그 기록을 넘어서게 될지도 궁금해집니다.
뭐 역대 최대 상금을 좀 노려볼 만한 상황은 됐죠.
네. 이제 시상식으로 이어드리겠습니다.
별빛이 아름다운 도시 태백에서 펼쳐졌던 에버콜라겐 LPBA 챔피언십 at 태백 시상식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자리 빛내주시기 위해서 함께해 주신 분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한 분 한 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핑크핑크한 아름다운 대회입니다. 뉴트리 김도원 회장님 함께하셨습니다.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이번 대회 여자부 단독으로 개최가 됐는데 이 대회 스폰서 칼라랑도 굉장히 잘
네. 아름답고 멋진 도시를
네.
어울리죠.
빌려주셨습니다. 류태호 태백시장님 고맙습니다.
자, 이 대회 올 시즌 이제 처음으로 에버콜라겐 챔피언십이 개최가 됐고 또 태백에서 처음으로 열리는 대회였습니다.
류철호 태백시 체육회장님께서도 함께해 주셨습니다. TS 트릴리온
산소도시죠.
네.
장기영 대표님 어서 오십시오.
네.
태백에서는 그동안 또 2부 투어 대회들도 열렸었죠.
PBA 장상진 부총재께서도 함께해 주셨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크리스마스 연휴 기간 동안 함께 하셨던 LPBA 챔피언십 대회인데요.
본시상에 앞서서 특별상부터 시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에버콜라겐 LPBA 챔피언십 at 태백 웰뱅 탑 랭킹 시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웰뱅 톱랭킹 시상.
시상에는 PBA 장상진 부총재께서 함께해 주시겠습니다. 이번 대회 기간 중에 베스트 average를 기록한 선수에게 주어지는 특별상 웰뱅 탑 랭킹.
이 선수가 벌써 네 번째 베스트 average를 기록하게 되는군요. 2.056 LPBA 기록을 세웠습니다. 웰뱅 탑랭킹 수상자는 이미래 선수입니다.
와, 벌써 4번이나 수상을 하는군요.
네.
64강 서바이벌에서 2.056, 네.
자, 비록 올 시즌 지난해에 비해서 조금 저조한 성적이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또 새로운 기록을 세우게 됐습니다.
서바이벌에서 2.056입니다. 벌써 네 번째 베스트 average를 기록하게 된 이미래 선수.
일단은 이미래 선수도 다시 이제 살아날 그런 흐름이 됐거든요.
네.
이번 6차 투어죠.
네.
NH 농협카드 바로 다음 주부터 시작하는데 기대해 볼 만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리해 주십시오.
네. 200만 원의 보너스를
네.
뭘 하려면 하세요.
챙기게 된 이미래 선수고요.
<laughs> 네. 자, 한 큐로 마무리하면 1,000만 원 받을 수 있습니다. 사실은 이 상이 나오기 전에 이미래 프로가 한 번 했었죠. 네, 한 번 했었습니다. 결승 5세트 때 9점을 한 번에 몰아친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뭐 지장이 없었으니까요. 한 큐에 1,000만 원을 받을 수 있는 TS 샴푸 퍼펙트 큐 수상자는 이번 대회는 없습니다. 아쉽습니다.
네, TS 샴푸 베스트 또 큐 퍼펙트 큐 시상, 네,
다음 대회에 많이 나오길 바라겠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TS 샴푸와 함께하는
네.
주인공은 이번에 없었고요.
또 다른 멋진 퍼포먼스 상이 있습니다. 이 상 때문에 좀 난리가 났었죠.
LPBA에서는 아직 수상자가 안 나왔죠.
그렇죠.
TS 샴푸 베스트 퍼포먼스 상 시상입니다. 시상에는 TS 트릴리언 장기영 대표께서 함께해 주시겠습니다.
자, 이어서 TS 샴푸 베스트 퍼포먼스.
월간의 핑크빛 여정에 매일 한 명의 선수에게 100만 원을 수여했습니다.
자, 이번 대회에 이제 특별하게 또 만들어진 상인데요.
네.
매일 한 명씩 수상자를 정했고요.
프로다운 모습을 보여준 선수에게 주어졌는데 대회 1일차에는 김보미 선수가 아름다운 한복을 입었었고요.
자, 오늘은 누가 주인공이 될까요?
2일차에는 김가영, 3일차에는 스롱피아비의 기타 세리머니가 있었고요. 4일차에 강지은 선수의 세리머니가 있었습니다. 오늘은 누가 될까요? 오늘 이 특별상은 아름다운 그녀 오수정!
<laughs> 오수정 선수에게 돌아가는군요.
네. 네.
아, 네. 끝까지 멋진 퍼포먼스 보여주는데요.
아, 장기영 대표입니다.
<laughs> 네, 오늘 오수정 선수 비록 우승의 주인공이 되지 못했지만 저는 굉장히 인상 깊은 경기를
아,
네.
봤거든요.
네, 오수정 선수에게는 상금
확실히 당구 팬들에게
네.
100만 원이 주어집니다.
오수정 선수의 존재를 확실하게 각인시키는 그런 결승전이 됐습니다.
아, 이 선수가 조금 전에 진 선수입니다.
네.
네. <laughs> 멋진 베스트 퍼포먼스를 보여준 오수정 프로에게 네,
또 정말 진심으로 스롱피아비를 축하해 주는 모습도 인상적이었고요.
네.
네, 박수를 보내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두 번째 준우승을 차지하게 됐지만 다음 더 좋은 소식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LPBA 챔피언십에서 트로피를 들어올린 여자 선수는 총 8명이 있었습니다. 그중에 2개 이상 가진 선수가 이제 6명째가 됐군요. 스롱피아비로. 에버콜라겐 LPBA 챔피언십 at 태백의 본격적인 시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승 상금과 꽃다발 전달하겠는데 그 전에 챔피언의 이름을 제가 불러보겠습니다.
자, 올 시즌은 다승자가 나오지 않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챔피언이 즐길 시간을 주겠습니다.
네.
에버콜라겐 LPBA 챔피언십 at 태백
나왔습니다.
스트롱 캄보디아 스롱 피아비.
바로 그 주인공은 스롱 피아비 선수입니다. LPBA 투어 진출해서 처음으로 2승을 차지하게 됐죠.
네. 시즌 개막전에서 우승을 하고 바로 올 시즌
네.
LPBA 선수 최초로 테이블에 사인을
최고의 해를 보내고 있습니다.
네.
합니다.
그동안 LPBA 선수들은 마지막 날 PBA 선수들 경기가 있기 때문에 사인을 할 기회가 없었는데 <laughs> 오늘 마음껏
네.
자신이 챔피언이 된 테이블에 여자 선수 최초로 테이블 winning 사인을 합니다.
하네요. 네. 저 사인 테이블은 어디로 가나요? <laughs>
일단은 좀 기념이 될 만한 그런 거기 때문에 당구대는
네.
PBA 사랑, 네, 이렇게 쓴 것 같고요.
다시 또 쓰거나 해야죠. 그렇지만 저 테이블 천만 따로 이렇게
사랑해요.
네.
보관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챔피언 스롱 피아비.
LPBA 투어에서의 통산 2승 그리고 시즌 2승을 차지하게 된 스롱 피아비 선수입니다.
네. 스롱피아비 선수의 이 독주를 이제 막아내는 선수들이 나오는 것, 그런 것도 좀
네.
자, 이제
흥미로울 것 같아요.
네, 압도적인 경기력으로 우승을 차지할 때도 있었지만 오늘처럼 힘들게 우승을 차지하는 경험도 아주 중요한
우승자에게 우승 상금 3천만 원과 꽃다발 전달하겠습니다. 류태호 태백시장님께서 함께 해주시겠습니다.
그럼요.
경험이잖아요.
안 될 때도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게 진정한 프로입니다.
그 이후에 류철호 태백시체육회장님께서 꽃다발을 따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스롱 피아비 선수 지금 후기 리그에 팀도 굉장히 좋은 성적을 내고 있기 때문에 팀 리그에서도 계속 지켜보시기
우승자에게 상금 3천만 원입니다.
네.
바랍니다.
이렇게 되면서 스롱피아비 선수는 누적 상금 5,900만 원이 되면서 전체 여자 선수 중에 상금 순위 4위로 올라서게
3천만 원의 우승 상금을 가져가게 됐고요. 이게 또 캄보디아에 좋은 일로 쓴다고 하니 거기서는 굉장히 큰 상금이 되겠네요.
그렇죠.
됩니다.
지금 캄보디아의 당구 팬들도 많이 지금 이 경기를 인터넷으로 지켜보는 팬들이 많이 있거든요.
네, 시장님 고맙습니다. 이어서 류철호 태백시 체육회장님께서 우승자에게
네.
여성 선수 하나가 지금 어떤 아시아 당구계에 영향을 크게 끼치고 있는 그런 스롱피아비 선수죠.
아름다운 꽃다발을 전달하겠습니다. 챔피언 스트롱 피아비.
네. 네, 끝까지 오늘 집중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스롱 피아비 선수가 우승을 차지하게 됐습니다.
네.
대역전 우승을 만들어낸 스롱 피아비. 네, 고맙습니다.
정말 2세트까지 봤을 때는 이걸 뒤집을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던 경기였거든요.
자, 이어서 트로피 전달하겠습니다. 트로피 전달은 뉴트리 김동원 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많은 당구 팬들, 특히 스롱피아비 선수의 팬들은 많이 실망을 했을 거예요.
자리해 주시고요. 그 전에 우승자에게 특별한
네.
거기까지. 근데 5세트에 기적적으로 초구 역시 258 포메이션을 <laughs> 풀어낸 선수가 챔피언 자격이 있는 거죠,
핑크핑크 아름다운 우승자에게 우승 망토를 먼저 둘러주십니다.
네.
결국은.
이 에버콜라겐 챔피언십은 이렇게 또
아, 이것도 최초네요. 네.
네.
핑크 망토가 <laughs> 주어지는군요.
박수를 보내주시고요.
여왕이 된 것 같죠?
챔피언에게 트로피가 전달됩니다.
네.
챔피언 스롱피아비.
왕관과 지팡이도 있었으면 더 좋을 뻔했습니다.
<laughs> 네.
정말 이 순간을 만끽하고 있는 스롱 피아비 선수의
네.
하늘에 태백에 눈이 내립니다.
모습입니다.
머나먼 대한민국에 이 시집을 와서 이렇게 또 멋진 인생이 펼쳐질 줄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네. 네. 자, 올 시즌 남은 대회에서의 스롱피아비 선수 계속해서 활약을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서 함께해 주신 내빈 여러분들 함께 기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시즌 5번째 대회 에버콜라겐 LPBA 챔피언십 스롱 피아비의 우승 소식 전해드리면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도움 말씀의 임윤수 해설위원, 저는 장유래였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자, 류트리 김나월 회장님, 네, 류태호 태백시장님.